토르비욘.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아, 이쪽 들어.
쫄쫄 뭉쳐서 임무를 완성.
진지
디바하실 거잖아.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디바하실 거잖아.
저 지금 개 진지함.
저도 개 진지함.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치료 중이에요.
오, 젠야타 무서워.
아이.
어?
어? 실화? 실화? 개 잘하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메르시가 공버프 준 젠야타가 죽였어.
디바가 매트릭스로 먹고 있어. 어떻게 다
어, 뭐야, 이 소리 어디 갔어? 가자.
제가 함께합니다.
겐지 딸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어우, 야, 아무도 안 들어왔네. 아, 디바님 들어가길래 같이 들어갔는데 빠지셨구나. 잘걸 빠지. 자야, 솔저 자야.
잘랐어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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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이 층으로 한꺼번에.
제가 지원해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겐지 위로 걸었어요.
아니, 발골이 갈려.
매트릭스 없어요. 들어와 주세요.
어, 뭐야, 이거 나 궁 없어. 나 궁 없어. 알지?
이것도
야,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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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실화냐?
아.
영웅은 죽지
어, 감사합니다.
겐지 이 층.
아이고, 똑같네.
뒤 뒤에 와요, 뒤에. 아.
야, 살았다. 형님이 말을 해주시고 나는 솔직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자, 라인 할게요.
겐지 반피.
지금 저희 한 명
차라리 차라리 돌진해서 차라리 돌진해서 밀까요?
이 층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왼쪽에, 왼쪽으로.
아, 네.
좌측으로, 좌측으로 올라간 것도 나쁘지 않죠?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저희 이제 하나 도착하는 중.
들어가 주세요.
그래서
들어가 주세요. 방벽 없어요.
가요.
하나 늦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부활 거의 타가는
궁극기가 거의
방벽 천. 아, 뭐야?
장전 하나 장전.
부활 쳤어요. 디바 가봐요.
어, 잠깐, 몇 개 어디 갔어? 아, 진짜. 비비면 실화냐?
하나 장전.
바꿔야겠다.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영웅은 죽지
네.
상대 젠야타 딸핀데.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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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젠야타 일 인 일 인구 하셨어요 저기.
빨리 회복됐나요?
우리 겐지님 공 언제 차지? 아, 아까 썼지?
네,
네, 아까 썼지? 까먹었어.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우, 씨.
일 분 남았어요.
이거 저 솔저 내려왔어.
남은 시간 육십 초.
뒤로 돌아갈 거예요.
디바 맥
치료해드릴게요.
주 사람이 없네.
저기 공 많아요. 저기 공 많아요.
갈만하다 갈만. 아니 저기 많다.
저희 궁 없어요.
저기 공이 많다고요. 저기.
솔저 컷 솔저 컷 솔저 컷.
어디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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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어우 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잘랐어요.
뒤에 겐지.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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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아, 아, 아,
젠야타, 젠야타, 젠야타.
치유의 물결.
우리 아나님 케어.
아나.
제가 다 죽어봤어요.
젠야타 썼어요.
아나고 괜찮다. 그냥 라인한테 주면서 그냥 싸워 그냥. 그것도 나쁘잖아. 아이고 아이고 야.
아, 나 죽었다.
메르시 죽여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반드시 죽여야 돼.
다시 싸우겠습니다.
남은 시간
아이고 나 죽었다.
안돼.
아.
종료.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조합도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아쉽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저기 돌진 조합 나오겠죠?
나오죠.
음. 라인하르트 잘 못하는데 해볼게요.
이상하다. 분명히 스피커 소리가
돌진은 돌진으로 막아야 돼요.
돌진은 돌진으로 막아야 돼.
돌진은 돌, 아니, 돌진은 돌진으로 막아야 돼요.
해줄까?
뭘로 하지?
토르비욘 하실 거면은
원일, 원일 해야 되나?
오리사 토르비욘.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 공격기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뭐 어떡하자는 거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스피커 소리 다 들어오는 것 같아.
하이님 딜러요.
어디 포탑 어디 쓸 거야?
공격까지 삼십 초.
모르겠어.
돌진? 뒤에다 질까?
여기도 괜찮죠.
저기는 너무 리스크가 커요.
저희 딜이 좀 딸릴 거예요.
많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해요. 파르시 나오면은 솔저 혼자 절대 못 봐요. 그거 알아주셔야 돼요.
강화 중.
한조 있어요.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맥 디바요.
아, 디바, 디바.
치유의 물결 가동.
뭐야?
뭐야, 시메트라 뭐야?
돼지 윈스턴 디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시메트라 있어요.
와씨, 한조.
한 대?
오, 좌측 디바도 들어온다.
어, 로도그 로도그.
아, 제발.
어. 큰일 났다. 저희 세 명밖에 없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이 층 먹혔고요.
제가 보살펴.
오른쪽에 디바.
아, 많이.
헐?
픽을 바꿔야 돼요.
이미 끝난 것 같은데요?
야, 끝났어.
아, 잘 보면.
뭐해 죽은 거예요? 두 명, 두 분 갑자기 순식간에 죽어버렸는데.
농구고.
테트라 우클릭.
아.
영 대 일. 패배. 최고의 플레이.
아유, 잘못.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영웅님, 일어나세요.